안녕하십니까. 마디라인 일 퍼센트 스터디 클럽 마디방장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 새해 첫 주말입니다. 어, 오늘은 우정바이오, 우정바이오 분석을 좀 하면서 초보자분들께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반토막 기법과 삼삼삼 기법을 활용해서 분석을 좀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매수, 매도, 급소 찾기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삼삼삼 기법과 반토막 기법을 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법은 제가 또 실전에서 대응할 때 또 사용하고 있는 기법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초보자분들께서는 어, 큰 흐름을 짚을 때는 삼삼삼 기법과 반토막 기법 정도만 알아도 충분히 추매자리, 물타기, 불타기 등을 할 수 있는 기준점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주식을 하면서 내일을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내일을 알 수 없기에 지난 과거를 보면서 다가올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는 거고, 그것이 패턴입니다. 패턴. 자, 삼삼삼 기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반토막 기법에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패턴이다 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 등분 선에서 키움에 보시면은 여기 사 등분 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지점 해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지고 주가가 급반등 줬는 이런 의미 있는 지점과 의미 있는 지점을 이렇게 사 등분 합니다. 이 구간에서는 저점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 파동을 이어갔고요. 두 번째, 여기는 고점입니다. 고점 해서 오천 원부터 출발해서 약 만 오천 원 해서 삼백 퍼센트 정도 상승한 종목입니다. 어, 제가 지난 방송 지는 생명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세력들이 기본 오백에서 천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최고 삼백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기 때문에 아직 추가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있을지 아니면은 형아들이 힘이 없는지는 좀 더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마디 분석과 반토막 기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고점과 저점, 그래서 여기 저점도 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저점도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저점도 마찬가지로 의미가 있는 지점들이고요. 자, 이렇게 했었을 때 여기에서 거래량이 빵 터지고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 지점을 저점을 지지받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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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고 눌림을 줄 때 이 라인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는다는 거죠. 쌍바닥. 진원생명과학이 딱 이런 자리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이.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희망을 한번 가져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치면은 매도 시점을 언제 가져가느냐, 매수 시점을 언제 가져가느냐를 한번 미리 예측을 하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 자, 삼삼삼 기법은 의미 있는 지점, 여기 고점 날짜가 팔월 이십육일자입니다. 그러면은 의미 있는 날이 오월 이십육일이 됩니다. 삼 개월 앞에 삼 개월 단위로 가니까는 오월 이십육일이 이십오일 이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팔월이니까는 구월, 시월, 십일월 이십육일 이렇게 보시면은 한 마디가 탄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상승 한 마디, 하락 한 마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을 주고 이렇게 하락을 하고 다시 반등하고 눌리는 자리인데, 이렇게 두고 봤었을 때 앞으로 한 십여일 정도 더 어, 눌림을 받을 거고 바닥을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이 라인을 지지를 할 겁니다. 이 라인. 그래서 자, 지금 캔들 보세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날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 앞전 저점을 쌍바닥 찍고 그 다음부터 반등을 줬습니다. 그래서 직 저점과 직고점의 캔들 수가 오십세 개입니다. 오십세 개. 그래서 오십삼 영일 동안 반등을 줬다. 그러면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나온 과거를 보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 해서 앞에 오십세 개를 이렇게 꺼보게 되면은 이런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오십세 개를 뭐 이 정도 자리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랬었을 때 우리가 지난 과거는 모르겠지만은 이 자리가 있었다라고 치면은 오십세 개 되는 이날 매수 관점으로 대응했으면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날 정도에서는 오십 개 캔들, 오십일 캔들 되는 이런 거래날에서는 일부 매도를 해야 된다, 분할 입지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이렇게 내려왔었을 때 여기 한번 쌍바닥 바닥을 한번 찍고 이렇게 가서 눌려줬었을 때 한 오십 개 정도 거래일이 다가오면은 여기서부터는 관심권을 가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오늘이다.
현재 이렇게 여기다 치면은 앞전 과거 데이터를 봤었을 때 오십삼 캔들이 나왔다는 것을 봤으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했었을 때 여기에서 매수 준비를 하셔야 되죠. 그리고 이 선을 이탈하면은 추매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올랐다 눌러줬었을 때 여기에서는 이날이든 최소한도 이날 아래 꼬리 달았다가 양봉을 만들어줬으면 종가상 이십일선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날 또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요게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렇게 와서 지금 현재 진행된 캔들이 사십 캔들입니다. 사십 캔들. 서른구 캔들인데요. 앞으로 한 십이 주 정도 걸리겠네. 이 주 정도, 십삼 일 정도 해서 한 이, 삼 주, 이, 이 주 정도 지켜보시면서 이 라인 칠천팔백 원대를 지지하는지 터치하는지 깨고 가는지, 또 한 번 더 이런 요런 모습처럼 이렇게 내려왔다가 한 번 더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갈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되고, 우리 저 구독자분들이나 여기 초보자분들께서 이거 방송을 보신다면은 일단 좀 음봉이 좀 주저앉을 때까지, 양봉으로 이렇게 바뀌는 날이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시면서 분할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만약에 평단가가 만원 전후다 해서 여기 만원 전후는 세력들의 출발점과 고점의 중심값입니다. 중심값. 그래서 현재 평단가에 계시는 분들은 이 평단가가 만원 전후예요. 만원 전후. 그래서 이 가격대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다. 그래서 이 가격대까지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이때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 만약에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 후 이렇게 반등해서 다시 들어오면은 재매수하는 관점. 그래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은 이런 라인에서 지지 저항을 받는 걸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라인. 그리고 여기 오십삼 캔들이 있는 이런 날짜에 이런 날짜에 매수를 해야 된다. 자, 그럼 지금은 뒤에서 역으로 해왔는데요. 앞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있는지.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서 저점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자, 이 고점을 기준으로 봐서 여기서 기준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에서 출발을 그 의미 있는 지점, 대량거래가 터진 날, 이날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날에 뭐 이날로 하셔도 되고 이 전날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고점을 줬는 캔들이 스물다섯 개입니다. 그럼 또 다시 스물다섯 개를 하고 스물네 개, 스물다섯 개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큰 일자를 잡으시면 이렇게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를 더하면은 오십 개가 됩니다. 오십 개. 그래서 여기에서 오십 개 정도를 이렇게 가시면은 이런 자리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들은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지만은 요거는 뭐 조금 디테일하게 하면 한두 개 더 차이는 있을 수가 있고, 미리 조금 선취매 하신다는 개념으로 조금 일찍 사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스물다섯 개 이런 자리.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자리에서 매수 매도를 하고 매수 매도를 하고 분할 대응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었을 때 이런 자리에서 반등을 주고 반등의 높이 폭은 여기만큼 이렇게 올라간다. 여기 이만큼 상승을 줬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구간을 이렇게 상승을 하니까는 다시 여기서부터 이 폭만큼 여기서부터 또 이만큼 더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마디 이론입니다. 마디 이론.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듯이 이 가격대 지지 여부 아마 재반등의 기회가 충분히 올 거라 보고 너무 걱정 마시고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 처음 들으시는 분은 잘 이해가 안 되시면은 기존 제 그 삼삼삼이라든가 반토막 기법 강의 방송 들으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